자, 뉴스버스 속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국회 정보위원회 여당 간사를 맡고 있는 인천 부평을의 박선원 더불어민주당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실제 마약 사업, 이걸 김건희 마약 사업에 대해서 김건희 일가 마약 사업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었는데 기자회견도 하셨는데 이게 지금 의원님 신빙성이 있는 거잖아요.
예, 예.
백해룡 경정이 제기하는 의혹에 대해서 일각에서는 뭐 망상이다, 터무니없다 이렇게 나오는데 충분히 근거가 있는 거라는 거잖아요, 지금.
예. 그게 그렇죠. 저기 백해룡 경정이 이제 이 사람들을 잡았잖아요.
네. 네.
체포를 했을 때 그때 이들이 왔다 갔다 한 CCTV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은 있지요. 근데 관세청에서 CCTV가 없다고 거짓말을 했죠.
네.
제가 그래서 정보위 간사로서 관세청에다가 우리나라 공항이 15개가 있습니다.
네.
민간공항, 국제공항이든 뭐 국내 공항이든 15개에 설치된 것 중에서 사람들이 짐 찾고 나오는 쪽 있잖아요.
네.
다른 거 말고 나오는 쪽에 설치된 CCTV가 몇 개냐 다 가져와 봐라 그랬더니 500에서 1000개입니다.
네.
제가 정확한 숫자를 말하지 않는 거예요, 일부러.
네네.
500에서 1000개입니다. 다 찍혀져 있을 거고. 당연히 그게 뭐가 어렵습니까?
제출도 하면 되는 거죠, 직접.
예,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안 하고 있고 오히려 관세청 차장인가 하는 친구가 국정원 출신이었어요.
네.
예? 그 사람이 오히려 윽박지르잖아요. 경찰을 윽박지르고. 어? 그리고 왜냐하면 경찰이 센 것 같아도요. 직급이 낮습니다. 경찰은. 예?
그렇죠. 예.
총경이 4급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국정원이나 검찰에 비해서 직급이 낮죠.
직급이 낮죠.
예. 예.
그러니까 큰 소리 빵빵 치는 거예요. 경찰한테. 경정이면 뭐 5급 될까 말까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굉장히 무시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그 국정원 쪽에 마약 수사 사건에 대한 그 조사한 거 가져와 봐라 했더니 윤석열 정부 때도 그 마약건에 대해서 23년이잖아요. 지금 이 백해룡 경정께 23년 2월부터 5월이란 말이에요.
네, 예. 네.
그 기간, 그러니까 23년 통틀어서 42건이 있었고 이 적발한 인원은 151명인데 이게 안 들어가 있어요, 이 건이.
네.
그래서 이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백해룡 경정건 인편으로 돌았던 2023년 1월, 2월에 집중적으로 돌았던 거는 빠져 있다는 얘기죠.
빠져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왜 이게 빠져 있냐고, 공항은 누가 관리하는데 이렇게 빠져 있냐, 막 뭐라고 했는데 여전히 지금도 빠져 있어요.
네.
네. 저희가 확인한 김건희의 양아버지 격인 김충식 메모에는 1.
당시 강구영 카이 사장, 말레이시아 비행기 수출 36대 중 18대라는 내용으로 카이가 진행 예정이었던 FA-50 수출건이 적혀 있습니다. 당시 강구영 카이 사장은 대통령실을 자주 드나들고 있던 상황입니다. 같은 시기 김건희의 친오빠 김모 씨는 말레이시아로부터 주택 분양사업 등 하고 있었고, 그때 바로 말레이시아발 대규모 마약 밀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말레이시아와 FA-50 경전투기 18대에 대한 계약이 완성되는 그 시점에 우리나라가 받아야 될 돈이 마약으로 대신 들어왔다라고 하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 영상을 보시면 그때 말레이시아 그 전투기를 우리가 팔고 18대분에 대해서 마약 자금으로 받았다. 근데 나중에 말씀하신 그 18대분을 받은 게 아니라 리베이트가 건너가 가지고 마약으로 들어왔다 이런 취지로 지금 얘기하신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좀 정리해 줘 말씀해 주시면. 네.
예, 그것만 간단하게 이야기할게요.
네.
그러니까 23년 2월부터 5월 사이에 이제 FA-50이라고 합니다. 예, 전투기
네. 공격기.
경공격형 전투기.
네.
발음이 좀 힘드네요.
네.
예, 그 전투기를 36대를 팔기로 하고 18대에서 계약을 했어요. 그럼 18대가 약 1조 3천억 정도 됩니다.
네.
이제 가격은 뭐 약간의 변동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국가 간에 내 비행기를 얼마에 팔았다 최종적으로 이 가격은 보안상이기 때문에 약 이제 1조 넘게 이제 계약을 했고, 계약을 하면은 이제 이 비행기를 지어야 되잖아요.
네.
건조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려면은 이제 자재도 사와야 되고 사람도 사야 되기 때문에 30%의 돈이 들어옵니다. 네?
네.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한 3,500억이 들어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3,500억이 들어와 있으면 말레이시아에 있는 그 에이전트라고 그러죠. 중개상에게 5에서 10%를 돌려줍니다.
네.
예, 리베이트를 돌려주죠.
리베이트죠, 그게. 네.
이제 커미션이라고 해도 수고비, 정당한 이제 수고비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불법적인 리베이트라고도 할 수 있고, 그 돈을 받은 그 말레이시아 에이전트에 대해서 카이가 못 밝히고 있어요.
네. 네. 누군지를.
예, 누군지
근데 카이는 지급을 해야 되니까 알 거 아닙니까?
알죠.
우리 쪽에서는, 그쪽에서는 어떤 불법인지 몰라도 우리 쪽에서 줄 때는 합법적으로 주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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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커미션으로 주는 거잖아요. 무기 거래에서 당연히 뒤따르는 커미션.
그럼요. 왜냐면은 이게 계약금이니까 앞으로 70%를 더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이게 인도가 한꺼번에 18대가 한꺼번에 인도되는 게 아니고 18대면 뭐 3대씩 들어간다든지 6대씩 들어가든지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거든요.
네.
그때마다 이제 기성이라 그래갖고 준 만큼 또 돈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에이전트의 역할은 계속 남아있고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계약금 들어온 건 확실하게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계속 중간에서 역할을 할 거 아닙니까?
네.
그 역할을 하는 그쪽에 이제 그 김건희 일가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 돈을 리베이트를 받은 쪽에 들어가 있어서 거기서 그 자금으로 마약을 구입해서 요리 보냈다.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보내서 여기서 뻥튀기를 했다.
예. 보냈을 거다. 예, 예, 예.
이런 의혹인 거죠, 지금.
한 10배 장사 이상 또 했다.
네. 근데 궁금한 거는 그 마약 지금 팔렸지 않습니까?
하는 거고. 예.
국내에 들어와 가지고 유통이 됐단 말이에요. 유통이 됐으면 그 돈은 지금 누구한테 갔는지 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 부분은 지금 정보가 없으십니다.
아니, 그러니까는 두 가지죠. 하나는 이제 잡힌 게 있고, 잡힌 게 있고, 잡히지 않고 빠져나간 그룹이 있겠죠.
네, 재핑. 네. 네, 네. 네.
그 빠져나간 그룹은 유통이 됐을 거고, 잡힌 쪽은 이제 유통이 안 됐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들은 이제 손해를 봤다고 이제 주장할 수 있겠죠.
아니 근데 유통된 게 또 꽤 되거든요.
예, 예,
그 돈이 이제 유통이 됐으면 돈이 수거가 됐을 거 아니에요, 이거죠.
예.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에 대한, 그러니까 국내에서도 김건희 일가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 돈은 국내에 남아 있겠죠. 예, 예, 예. 김충식이라든지 그쪽 아닐까 추측은 합니다만, 예, 그건 아직 확인되지 않았으니까.
네. 아직 예, 이제 백경정이 수사를 하면 나올 수 있.
예, 이제 저도 이제 뭐 백경정을 어떻게 도와줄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그냥 일단 지켜보고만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이런 사건은 국정원이 껴야 되는데 끼지 않았고 아예 모른다 그러고, 예, 아예 모른다고 그러고 심지어는 백경정이 오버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이제 백해룡 경정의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그런 발언, 예, 예, 그렇죠.
국정원이 제일 정보가 많지 않습니까? 마약 정보가. 네. 아니, 이제 조선일보라든가 이 검찰 쪽에서 그런 계속 그 마타도를 많이 하는데, 예.
예, 오히려 그러고 있지 않나.
네.
그래서 지금 국정원은 계속 보고 있습니다.
네.
경찰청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료 요구를 했고요.
네.
예, 자료 제출한다고 그랬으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일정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정보가 많으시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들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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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너무 많이 아쉽습니다. 다음번에 한번 더 모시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인터뷰, 네.
뉴스버스 열심히 좀 구독해 주십시오. 저희 박선원 TV도 구독 부탁합니다.
네. 인터뷰 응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끝으로 저희보다 이제 구독자가 배는 많은 박선원 TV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예, <laughs>
박선원 TV 구독자는 저희 구독도 좀 많이 <laughs> 해주십시오.
예, 그럴게요. 예,
네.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